저희 두 사람은 소중한 분들이 모신 이 자리에서 부부가 되어 영원히 사랑하고 존중하며 함께할 것을 서약하고자 합니다. 지금껏 그래왔듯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며 있는 그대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언제나 서로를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사랑하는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하며 살겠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걸어가는 길에 때때로 어려운 순간이 찾아와도 지금까지 그랬던 것처럼 서로 의지하며 지혜롭게 헤쳐나가겠습니다.
귀중한 시간을 내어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앞에서 서약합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오늘보다 내일 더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2021년 6월 5일 신랑 권기표.
신부 이지현.
성혼 선언문. 오늘 신랑 권기표 군과 신부 이지연 양은 그 일가 친척, 친지, 동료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021년 6월 5일 사회자 조성일. 자, 새로운 인생을 살아갈 신랑 신부 행진!
신랑 신부 잘 살아라!